우승 밴드는 퀵실버가 제2대 슈퍼밴드의 자리에 오릅니다. 우리 윤종신 프로듀서도
정말 많은 것을 얻었고.
안녕하세요, PD님.
안녕하세요.
영상 댓글들 좀 보셨어요?
원래 말주변이 별로 이렇게 있는 스타일이 아닌데 저를 아는 제 친구들도 그렇고 가족이나 후배들도 이거에 대해서 많이 생각한 느낌이다? 그래서 뭔가 네가 원래 평소에는 말을 잘 하지 못하는데 막힘없이 할 수 있었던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아직 프로그램이 안 끝난 상태였기 때문에 약간 더 부담스럽기도 했어요.
어떤
<laughs>
생방도 끝나고 이제 프로그램이 다 끝났잖아요.
네.
지금 휴가를 하고 계시는데 소감이 어떠신지 또 궁금합니다.
네네. 네. 사실 원래 어저께가 방송 날이잖아요.
아, 네, 맞네요.
네, 월요일 9시 방송 날인데 이제 지난 14, 15주 동안 월요일 9시 정도 되면 항상 긴장하고 특히 그 전주에는 생방송이었어서 엄청 똥줄이 탔었던 기억인데 그게 일주일 만에 이렇게 뭔가 극명하게 뭔가 되게 엄청 허전했어요. 그래서 어저께 제가 인스타에도 되게 너무 허전하다라고 이제 올렸더니 이제 참가자들 몇 명이 선배님 저도 너무 기분이 이상해요 막 그러더라고요. 모두가 다 같이 알게 모르게 슈밴앓이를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생방송 때 좀 아찔했던 순간 같은 거 있으세요?
저는 애들이 너무 많이 울어가지고 그게 왜 어떤 느낌인지는 제가 그 무대에 서 있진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 보는 게 조금 안타깝긴 했어요. 저걸 좀 더 즐겨도 되는데 벅차고 아쉽고 막 그러니까 많이 울더라고요. 울컥하고. 네.
슈퍼밴드가 특히 자작곡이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아, 네네네.
PD님의 플레이리스트에 있는 곡이 있나요?
저는 웬만하면은 다 이번 시즌 곡들은 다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냥 제 개인적인 취향? 생방 때 했던 포코와 포코가 했던 매추라는 곡이 되게 좋았고 답이 단의 땅이다? <laughs> 그 곡도 너무 <laughs> 좋았고 근데 이번에 곡 퀄리티가 저는 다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이번 시즌에.
싱어게임처럼 참가자들이 나오는 후속 예능을 기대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던데 혹시 계획 없으세요?
네. 네.
저는 하고 싶은데 지금 당장 콘서트 준비도 해야 되고 11월 달부터 콘서트를 하거든요. 그거 준비를 하기 때문에 이제 출연자들도 뭔가 그게 다 약간 끝나야지 뭔가 여유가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러면 휴가 뒤에 PD님 계획은 어떻게 되세요?
일단 이제 콘서트 준비를 같이 할 건데 제가 콘서트를 연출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제일 잘 알고 뭐 선곡이라든지 뭐 어레인지 같은 거를 좀 해야 될 것 같고, 네.
PD님이 가서 도와주시는.
뭐 어디까지 관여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뭔가 ideation 같은 거를 같이 좀 하고 싶다는 생각이 좀 들었고, 선곡 같은 것도 중요하잖아요. 이제 뭐 팬들이 보고 싶은 것도 있을 거고 자기네들이 하고 싶은 것도 있을 거고 그런 걸 좀 같이 고민을 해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네.
아직 그러면 슈퍼밴드가 끝난 건 아니네요, PD님한테.
어, 그렇죠.
<laughs> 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